시간 충분해. 한 시간이면 시간 충분해. 오늘 잡기 전에는 못 들어간다. 아무 소식이 없길래 아 정말 이게 미끼가 잘못된 건가, 아니면 고기가 없나, 별 생각을 다 했어요.
절대 못 잡을 거라고 생각했죠. 절대. 뭐 말로, 말로는 노인과 바다에 나오는 그 카리브해예요. 그러고. 그러니까 더 못 잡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건 어부고 우리는 그냥 우리고. <laughs>
넓은 바다 한가운데, 넓은 바다 한가운데 용감히 서있는 그 사람은 누구인가? 수색대란에 누가 수색대가 가는 곳에 묵사발이고 묵사발! 수색대가 가는 곳에 승리가 기다린다. 승리가 기다린다. 승리가 기다린다. 고개를 잡으러 산으로 갈까라. 고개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라. 이명에 가득히 담아가지고 랄랄랄랄랄랄랄라 오다야.
아유, 형 장난 아니에요.
아, 좋았다, 좋았다.
와.
나 미쳤나봐.
종혁이 미친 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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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두 번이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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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두 번이고!
저희가 방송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거의 두 시간을 넘게 계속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있고 정말 하염없이 그것만 쳐다보고 있었어요. 근데 뭔가를 하고 싶은데 형님들 두 분이 낚시를 하고 계신데 힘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종혁이도 답답했는지 응원가를 부르고, 그래도 놓지는 않았어요. 끝에 뭔가 있겠지. 항상 정글의법칙 왔을 때 뭔가 뒤에 행운이 있겠지. 항상 그래왔듯이 뭔가 행운이 있겠지.
자, 인피니티. 자, 그 내꺼 하자에서 우리 성열이 파트 한번 가자. 내꺼 하자.
진짜요?
어. 자,
Do you hear me?
자,
Do you hear me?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형님. 아까 한번 틱 거렸었어요. 어?
어, 잡혔어! 와! 아, 잡았어! 왔다, 왔다, 왔어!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와, 천천히 해. 왔어, 왔어. 천천히, 천천히. 차분하게. 형 내려와. 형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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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빼요?
어. 와, 진짜 크고 잡혔어.
진짜 큰 거야. 엄청 큰 거야. 기운 세게 하는 건가? 기운 세게 하는 건가? 이거 줄 팽팽한 걸로 봐서 엄청 큰가 봐. 아, 잡아, 같이, 같이 잡아, 잡아. 땡긴다, 땡긴다! 땡긴다!
빠졌다.
에?
빠졌어? 아, 빠졌나 봐. 아, 도망갔나 봐.
놓쳤어?
어, 어떻게 된 거야? 야, 형, 배 어때? 병만이 힘이 느껴져요?
몰라, 어떤 힘인지 모르겠어. 아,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아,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